익명의 제보자로부터 받은 사연을 재현한 영상입니다. 두 달 전 저는 첫 연애를 시작했습니다. 너무너무 좋았어요. 첫눈에 반해 소개받고 이틀 만에 사귀게 되었죠. 저는 듬직한 남자를 좋아해서 그 살짝 무뚝뚝한 성격이 좋았어요. 그런데 한 가지 이상한 점이 있었습니다. 그 무뚝뚝한 남자친구가 메시지는 한 시간에 삼백 개를 넘게 보내더라고요. 집착인가 싶어 참다 참다 곤란한 마음에 무서우니 제발 이러지 말라고 메시지를 보냈죠. 그런데 이 새끼 상태가 이상했습니다. 메시지를 한 글자씩 시간차로 보내오는데 처음에는 뭔가 잘못된 거겠지 싶어 기다렸지만 새끼는 그 짓을 멈추지 않았습니다. 그만두라고 화를 내도요. 결국 몇 시간 동안 그렇게 싸우다가 사귀고 이틀 만에 헤어졌어요. 첫 연애였는데. 그리고 며칠 뒤 길에서 전남친을 마주쳤어요. 끈질기게 빤히 쳐다보는 걸 무시하고 지나갔죠. 그리고 집에 도착해서 좀 있다가 진동이 울려서 보니까 전남친이 또 메시지를 보냈더라고요. 뭔가 봤더니만 이쯤 되니 저는 이 사람에게 무슨 장애가 있는 건 아닐까 생각했습니다. 당연히 답장 안 했어요. 차단하려고 했죠. 그런데 갑자기 누가 초인종을 누르는 거예요. 직감적으로 알았어요. 아, 새끼구나. 집에는 저밖에 없고 어떻게 해야 하나 싶었어요. 그냥 무시할까 했는데 이대로는 계속 기다릴 것 같아서 현관문 체인을 걸고 살짝 열어봤습니다. 조심조심 밖을 보는데 전남친이 꽃다발을 들고 기다리고 있더라고요. 얘기를 들어보니 사실 그 사람은 진짜 미친놈이 아니라 저처럼 첫 연애에 어쩔 줄 몰라 하던 서툴고 순수한 사람이었습니다. 표현 방식이 놀랄 만큼 독특하긴 했지만요. 그간 콩톡으로 대화하면서 모은 돈으로 영화를 꼭 함께 보고 싶었대요. 우리가 나눈 사랑과 대화의 증거물이라나 뭐라나. 얼굴 보고 말하는 걸 보니 거짓말하는 것 같지도 않고 저도 많이 심하게 군 것 같아 함께 영화를 보고 왔습니다. 결과를 말하자면 지금은 다시 잘 사귀게 되었어요. 사실 남친이 너무 잘생겨서 소곤소곤. 그리고 심지어 요즘은 남친이 하던 그 짓을 제가 하고 있습니다. 크크크. 이번 목표는 후원하기로 유기견 돕기예요. 아자아자! 여러분도 하루 이틀 쌓인 오해로 섣불리 헤어지지 마시고 서로 대화를 많이 나누면서 예쁜 사랑하세요. 라는 훈훈한 사연이었습니다. 그래서 커플이시겠다?